대선 주자 릴레이 인터뷰, 오늘은 국민의힘의 나경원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좀 많이 바쁘게 <laughs> 활동을 하실 때인 것 같은데 국민의힘의 대선 구도가 김문수 전 장관, 홍준표 전 시장, 한동훈 전 대표가 소위 3강으로는 꼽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가가 다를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아마 그 네 번째 자리를 놓고 상당히 좀 치열한 경쟁이 좀 이루어질 것 같은데 나경원 의원님께서는 4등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확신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확신합니다.
예. 그럼 당내에서는 지금 나경원 의원님은 한 몇 등 정도 <laughs> 목표를 하고 계십니까?
<laughs> 일단 선거가 처음에는 4등 안에, 그다음은 또 많은 국민들이 알아가시고 그다음 신뢰를 가지시면 점점 좁아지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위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네.
또 의원님께서는 불출마 선언을 한 오세훈 서울시장과도 만남을 가지셨는데 어떤 이야기 좀 나누셨고 또 오세훈 시장의 불출마로 인해서 혹시 그 지지층 흡수를 위한 목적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오 시장께서 이 모든 후보를 만났죠. 한동훈 후보만 빼놓고 아마 한동훈 후보는 만나실 의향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
어제 그런 이야기도 나누게 되었는데요. 어떤 다른 후보보다도 오 시장하고 저하고는 가장 공통점이 많다. 서울을 근거로 한 정치인이라는 점에서 가장 공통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 시장이 이제 약자와의 동행 프로그램 중에서 본인이 했던 정책 중에서 두 가지를 꼭 좀 해달라고 당부했는데요. 디딤돌 소득과 서울런입니다. 이미 그 두 가지 정책은 저도 유의 깊게 보았고, 사실 디딤돌 소득을 제대로 서울에서 이제 시범 사업으로 그러니까 시행까지 한 거라서요. 제가 보니까 이 두 가지 사업을 전국으로 확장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주 좋은 정책이라서 저도 즉각 받기로 했는데요. 오 시장하고 그런 점에서 서울이라는 곳에서 정치했다는 점, 그런 점에서 역시 우리 좀 더 약자와의 동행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철학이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게 아무래도 경선 주자들의 공통적인 고민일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당심에 좀 호소를 해야 당의 경선에서는 좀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동시에 또 본선에 나가게 되면 또 민심을 통한 확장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나경원 의원님께서는 이제 서울의 지역구를 두고 계시니까 이제 확장성이 꽤 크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파면을 당했기 때문에 이 관계성을 놓고도 여러 가지 분석들이 많거든요. 앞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과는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야 된다라고 의원님 보십니까?
저는 사실은 지금 이제 저희가 새로운 대선을 이야기하는데 윤 전 대통령을 너무 이렇게 내세우는 것도 안 좋고 또 그렇다고 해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가 자꾸 언급되는 것 자체가 우리 대선하고는 좀 대선에 언급되는 것이 과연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저희의 미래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자꾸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건 좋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대선 출마 선언하신 나경원 의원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경선은 소위 말하는 빅텐트론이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유승민 전 의원도 무소속 출마를 지금 시사를 하고 있고 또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까지도 연대해야 된다라는 이런 구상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는 뭐 이준석 의원과의 연대는 좀 부정적인 <laughs> 뉘앙스의 인터뷰를 하신 게 좀 있어서 좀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십니까?
<laughs> 이제 사실 정치라는 것은 늘 변하는 것인데요.
예.
지금 현재로는 국민의힘 경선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빅텐트를 먼저 얘기하시는데요. 우리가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까지 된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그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모든 권한을 다 갖는 거거든요. 국회 권한 갖고 대통령까지 갖는다.
예.
국회가 지금 민주당 마음대로잖아요. 아시다시피.
예.
그래서 본인 민주당도 이재명의 일당, 국회도 이재명의 국회. 그런데 대통령까지 이재명이 된다면, 이재명 후보가 된다면 대한민국의 권력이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도 견제받지 않는 그런 무소불위의 권력을 이재명 후보가 갖게 되는 그런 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재명 후보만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많은 상상 또 많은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의원님 뭐 정치가 생물이다 보니까 하나만 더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겠는데 그 한덕수 권한대행 차출론을 주장하는 박수영 의원이 김문수 경선 캠프에 합류를 하면서 추후에 이제 경선 1등을 한 분하고 한덕수 대행하고 이제 단일화하겠다 이제 이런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한덕수 대행의 지금 뭐 지지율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도 좀 상승세 모드인데 한덕수 대행의 출마 차출설 이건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사실 이제 한덕수 대행은 지금 하실 일이 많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대한민국이 결국 수출로 먹고 사는데 트럼프 정부와의 관세 협상 문제 어떻게 할 것이냐. 적어도 저는 지금 90일의 유예 기간을 120일 정도로 연장하는 것은 어떨까. 그 정도로 해주시면 굉장한 성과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
먼저 서둘러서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오히려 그 협상이 유리한 협상에 유리한 카드를 꼭 쥘 수 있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 좀 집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laughs> 이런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음. 예, 뭐 아무래도 선거 관리에 책임을 지고 있는 또 권한 대행이기도 하니까요. 의원님께서 최근에 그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피켓 사진, 아마 제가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어디에 이렇게 들어가신 모양의 그 사진이던데 이 굉장히 좀 화제가 많이 됐습니다.
네,
이걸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자 하셨던 건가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유권자들이 그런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정말 너무 많은 권력이 다 이재명 후보 한 명한테 가는 것 아니냐.
예.
이렇게 된다면 좀 이건 좀 무서운 사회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있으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시다시피 그 30, 40대 커뮤니티에서 그 이야기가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게 되었는데요.
어허.
그래서 그 커뮤니티에서 그 이재명 후보 하면 뭔가 보복인 후보, 그 예전에 아시죠?
음.
드럼통이라고 이재명 후보가 불리우는 거 모르셨습니까?
예. <laughs> 아.
<laughs> 그 이제 일종의 좀 공포, 이 옛날 조폭 영화의 뭐 안 좋은 장면에 나오는 드럼통 이런 것과 연관을 시켜서 그 이재명 후보 예전에 뭐 여러 가지 대장동 뭐 이런 사건에서 이 유명을 달리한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뭐 이 밈 같은 것도 돌아다녀서 결국 이 정말 지금 이렇게 이재명 후보가 됐을 때는 너무 권력이 1인 집중되는 것 아니냐 이런 것도 이야기하고 두 가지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예. 음. 아, 예. 예.
네.
그 아무래도 또 그 나경원 의원님의 그 사진을 보고 민주당의 모경종 의원이 영현백에 그 <laughs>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는다면서 또 맞불을 놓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평가가 예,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영현백은 <laughs> 아니 민주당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고 이재명 후보도 뭐 정치 보복은 없었다 내 인생에 있어서 막 이런 보복은 없었다 그러는데요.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예.
굉장히 아팠나 봅니다. 소위 요새 말로 긁히긴 긁혔나 봅니다.
음. 아하.
그 의원님 이런 생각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와의 경쟁은 이제 상수인데 어떻게 보면 기존의 국민의힘이 해왔던 전략이 소위 이제 2조 심판론이라고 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비판을 많이 해오는 전략을 유지해 왔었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사실 대선에서 이길 수 있겠느냐 이런 의문도 좀 나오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예, 의원님이 국익 퍼스트, 국민 퍼스트라는 슬로건을 내거셨는데 어떤 적극적인 내용들도 이번에 좀 주장을 하실 생각이십니까?
당연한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요. 제가 이제 보니까 대한민국에 많이 빗장을 열어줬어요.
예.
저는 정말 이제 국민들의 이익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외국과의 관계에서도 좀 상호주의에 따라야 한다.
예.
우리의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를 국익에 두겠다 이런 건데요. 뭐 이제 공약으로 다 따지면 이 뭐 경제 공약도 있고, 뭐 이제 사실은 경제 공약의 핵심은 지금 대한민국 잠재 성장률이 완전히 뭐 1.8, 1.6을 예측하지만 거의 0%에 가깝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올릴 거냐는 지금 대한민국의 재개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공약들, 특히 이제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가는데 AI에 저는 AI 비상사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와 관련된 공약이 있는데요.
예. 음.
기본적으로는 제가 아까 이념이 밥이다라는 말을 하다 말았는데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 법치주의가 중요하다 했는데 벌써 반시장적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반응을 합니다.
예. 음.
이 무디스라고 신용평가 회사 아실 겁니다. 이틀 전에 이런 보고서를 냈어요.
예.
대한민국의 신용등급이 하향될 수 있다. 왜냐? 유력 대선 주자의 주요 정책이 기본소득이다. 근데 이거는 대한민국 재정에 부담을 준다. 이러면서 신용등급 하향 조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뭐냐. 이재명 후보가 이제 와서는 성장과 통합으로 포장하지만 기본적인 철학이 기본 시리즈였어요. 이거는 반시장적 정책입니다.
예.
그래서 어저께 뭐 기본소득은 안 하겠다 이러고 말은 했지만 이재명 후보의 철학을 보면 우리가 걱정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념이 밥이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정말 살아 숨쉬게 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익과 국민이 먼저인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대선 주자 나경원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